강남구가 국가 비상사태에 대비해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2025년 을지연습을 실시했습니다. 18일부터 21일까지 강남구는 최근 변화하는 안보 상황을 반영해 전시 종합상황실을 운영하며 부서별 24시간 대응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18일 오전 10시 구는 전시종합상황실에서 을지 3종 사태를 가정한 최초 상황 보고에 이어 심도 있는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오늘의 그 연습이 미래의 생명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임해서 정말 구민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지켜주기를 바랍니다.
이 기간 테러 화재 발생 상황을 가정한 실제 훈련도 이뤄졌습니다. 19일 수서 차량사업소에서 드론을 이용한 테러 상황을 가정해 대피와 구조 활동을 실시하고 폭발물 제거 등 중요시설 테러 대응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어 20일에는 다중이용시설 테러 대응 훈련을 위해 삼성중앙역에서 초기 신고부터 시민 대피, 테러범 검거 및 화재 진화, 구조활동 등 실제를 방불케 하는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또 이날 오전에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민관군 통합 대드론 체계 구축 특강을 열었으며 오후에는 구청 작은 주차장에서 다양한 군 장비를 전시해 주민들과 을지연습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20일 오후 2시에는 을지연습과 연계한 공습 대비 민방위 훈련이 전국에서 동시에 실시돼 주민 대피 훈련과 함께 긴급 차량 길터주기 훈련이 병행됐습니다. 또 이날 구청에서는 응급상황 발생 시 즉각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내방인과 직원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 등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을지훈련을 통해 민관군 공조체계를 강화하고 심도 있는 훈련으로 위기관리 역량을 한층 더 견고히 다지는 시간이 됐습니다.